경기도에서 내 돈 4억 이하, 작게는 1억대에서 2억대, 3억대로 투자할 수 있는 주요 아파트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기대하셔도 너무 좋습니다. 첫 번째 아파트부터 보시면 이제 제가 이제 속도감을 높여서 진행할 거예요. 이 아파트를 뽑는 건 어떻게 뽑냐면요. 일단 네이버 부동산 전체를 뽑아옵니다. 네이버 부동산 전체에서 1차 수정을 하고요. 여기서 수정을 할 때는 조금 보기 좋게 1차 수정을 하고 그 다음 이제 2차 수정을 합니다. 2차 수정에서는 예를 들어서 내가 갭 차이를 뭐 4억 이내로 줄이고 싶다. 그래서 뭐 1억대에서 4억 이하로 내 투자금을 맞추고 싶다. 그리고 평형을 뭐 30평대로 맞추고 싶다. 저만의 또 특정 알고리즘이 있거든요. 이런 특정 알고리즘을 넣어서 주요 아파트를 뽑아요. 그래서 주요 아파트를 뽑아서 그 중에서 상위 아파트를 뽑고 거기서 이제 가상 투자까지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내 돈이 얼마가 들어가고 전고점까지 회복했을 때 얼마나 저평가가 되어 있는지, 고점 대비 하락률이라든지 대표 아파트 대비 얼마큼 왔는지, 그래서 같이 분석을 해보고, 그다음 매매가와 전세가를 네이버 매물 기준입니다. 이거를 호갱노노 기준으로 보면 늦어질 수 있기 때문에 현존하는 네이버 매물을 기준으로 해서 실제 내 투자금, 그 다음에 예상할 수 있는 시세 차이, 그래서 수익률, 이래서 아파트 리스트를 보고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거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경기도 전반적인 매물에서 베스트를 뽑고 거기서도 또 한번 추려가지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엑셀 파일은 이제 저만의 알고리즘으로 하다 보니까 이 네이버 전체 매물이 필요하신 분 있죠. 이거는 저희 부크TV 12,000원짜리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월 1, 2회 매번 수정을 해서 이거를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이거를 받아보시면 내 입맛에 맞게끔 보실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나는 1억 이하 투자 찾고 싶다, 2억 이하 투자 찾고 싶다, 전국 다 있으니까 수도권, 지방, 서울, 인천, 부산, 대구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필요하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뭐 한 달 하고 끊으셔도 되고요. 내 필요한 만큼 쓰시면 됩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경기도에서 내 돈 1억대에서 4억 이하, 1억대에서 3억대까지 투자할 수 있는 제일 좋은 아파트 리스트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부천 위브 트레지움 2단지입니다. 약대동의 부천 위브 트레지움 2단지를 보시면 이제 34평 1013세대 아파트고 13년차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는 중흥초등학교까지 가까이 있고요. 그다음 위로 가면 또 약대초등학교도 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 거리가 약간은 있지만 그래도 걸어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서울까지 바로 들어가는 7호선 신중동역 역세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역 이용할 수 있고 부천시청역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가성비가 괜찮은 아파트들을 제가 추리고 추렸습니다.
호갱노노상에서 시세는 이제 7억 6천 하지만 실제 네이버 매물상의 시세는 7억 7천입니다. 그리고 전세는 5억 6천이지만 네이버 매물상 전세는 6억입니다. 그리고 요거 뽑은 거는요, 저희 이 자료를 보시면 원본 데이터를 보시면요, 여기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셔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매물 매매 최고가가 있고 매물의 평균가가 있고 최저가가 있고요. 저는 뭐를 뽑았냐면 중간값을 뽑았어요. 그래서 중간값 뽑고 전세도 중간값을 뽑은 거거든요. 그래야 이제 오차 범위가 없기 때문에. 근데 요즘은 전세 시장이 더 좋기 때문에 매매 중간값과 전세 최고값을 뽑아버리면 투자 금액을 더 낮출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걸 왜 알려드리는 거냐면 여기 나오는 호갱노노 시세보다 전세 시세가 좀 더 상승폭이 큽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빠르게 움직이시는 분들에게는 이 자료가 굉장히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이 내용을 알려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부천 위브 트레지움 2단지는 최고가가 8억 8,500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그것 대비 지금 13% 하락해서 1억 1,500 정도 하락했다. 이제 이번에 서울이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지만 그냥 전고점까지 간다 기준으로 보고요. 매매가가 중위 가격이 이제 7억 7천, 전세 중위 가격이 6억. 그래서 전세가율이 77.9%입니다. 전세가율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투자 갭 차이가 1억 7천이 나고 내가 전고점까지만 회복했다. 그러면 1억 1,500 수익이 나기 때문에 그러면 내 투자금 대비 수익률은 67.6%, 그 다음에 60% 대출 끼고 샀을 때는 이제 내 투자 금액은 이제 3억대가 필요하고요. 수익률은 41%, 그 다음에 70% 대출일 때는 내 투자금이 2억 3천이 필요하고 수익률이 58%가 됩니다. 이렇게 전세가율이 높을 때는 이자도 안 나가는 이런 갭 투자가 훨씬 유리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갭 투자를 했을 때 내 집 마련으로 대출 끼고 했을 때 이거를 비교해서 제가 나눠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월세랑 이자는 저만의 또 공식으로 빼놨는데 이건 어떻게 되냐면요. 원리금 상환이 아니고 순이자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전월세 전환율을 해서 월세로 세팅했을 때 순이자 부분, 월세 부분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요. 이제 순수익률을 구한 겁니다. 그래서 갭 투자가 좋은지, 이제 대출 끼고 수익률이 좋은지. 그래서 내 집 마련을 한다면 전세를 줄 수가 없기 때문에 대출 낀 수익률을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투자를 한다면 두 중에 비교를 하시면 되고, 대출 싫으신 분들은 여기 갭 투자를 이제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겠죠. 이제 두 번째는 광명에 있는 광명 아크로폴의 자이 위브입니다. 자, 광명 아크로폴의 자이 위브 1104세대 21년 4월차에서 4년차 아파트입니다. 연식 상당히 이제 마음에 들죠. 그래서 32평짜리를 보면 이제 매매 시세는 9억 4천, 전세는 5억 8천인데 네이버 매물상 시세를 보시면 9억 4천 5백에 전세 5억 7천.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여기는 반응이 좀 없었구나 이래 알 수가 있고, 전세 가율은 60%입니다. 광명 아크로폴의 자이 위브 같은 경우에는 최고가가 12억까지 갔었어요.
수도권에서는 고점 대비 하락률을 참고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내가 투자 금액이 얼마 들어가고 수익률이 얼마 나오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다면 고점 대비 하락률은 21%, 하락 금액은 2억 5,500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잠실 엘스를 저는 바로미터로 잡거든요. 그래서 잠실 엘스 대비 광명 아크로폴의 자이 위브는 44%까지 갔었는데 지금 39%이기 때문에 6% 정도 덜 왔다. 그래서 5,500 정도 덜 왔다. 이래 봐지고요. 매매가 중위가격, 전세 중위가격 해서 갭 차이는 3억 7,500이 나오고 시세 차익은 전고점까지 왔을 때 2억 5,500까지 폭이 남아있다. 그래서 수익률은 68%가 나온다. 근데 만약에 나는 내 집 마련이다. 그래서 60% 대출일 때는 3억 7,800이 투자금이 필요하고 예상 수익률은 71%, 무주택이라서 70% 대출일 때는 이 필요한 금액이 2억 8천대, 수익률은 97%대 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계속 보시면 되겠죠. 그다음 세 번째 살펴볼 거는 보정동의 죽현마을 아이파크입니다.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이고요. 신촌중학교, 독정초등학교 이용할 수 있고 1466세대의 21년차 아파트입니다. 보정초등학교까지 9분 592m가 걸리고 그 다음에 보정역까지는 764m 도보 11분, 죽전역까지는 이제 896m 도보 13분이 걸린다. 이거는 호갱노노에서 언제든지 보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만이 할 수 있는 거는 이거를 가지고 이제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얼마큼 나올 것인가 이런 거죠. 그래서 전고점 대비 하락률은 19% 하락해서 하락 금액은 1억 9,800 하락했습니다. 자, 그리고 잠실 엘스 대비 38%까지 갔었는데 지금 34% 정도 왔다. 매매 중위 가격은 8억 3천, 전세 중위 가격은 이제 5억 3천. 그래서 갭 차이는 3억이 나고 시세 차익이 기대할 수 있는 금액은 1억 9,800. 그래서 수익률은 66% 정도 기대할 수 있다. 전고점 돌파 안 했을 경우입니다. 그리고 60% 대출일 때 내 돈은 3억 3천이 필요하고 기대 수익률은 63%, 70% 대출일 때는 내 돈이 2억 4,900 필요하고 기대 수익률은 87% 정도 나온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향동동의 DMC 호반 베르디움 더포레 3단지입니다. 향동지구죠. 향동동의 DMC 호반 베르디움 더포레 3단지고요. 716세대고 2019년 6월 6년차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29평 아파트도 있고 34평 아파트도 있는데 34평을 보겠습니다. 이제 호갱노노 시세가 있지만 이거는 급변하기 때문에 네이버 매물 시세를 바로 보겠습니다. 네이버 매물 시세를 보시면 매매가 8억 9천, 전세가 5억 7천 5백, 전세가율은 64.6%입니다. 그래서 최고가는 11억 3천 5백까지 갔었고요. 최고가 대비 하락률은 22%, 이때까지 아파트 중에 제일 높죠. 하락 금액은 2억 4천 5백.
그래서 매매가 대비 전세가 갭 빼면 갭 차이는 3억 1,500, 전고점까지 회복한다 쳤을 때 2억 4,500이 남았고, 그래서 투자금 대비 수익률은 77.8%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봤던 아파트 중에서는 가장 높은 수익률이다. 제일 좋은 거는 이 4개 중에서는 광명 아크포레 자이 위브가 좋은데, 투자로 접근했을 때는 호반 베르디움 더포레 3단지가 좋습니다. 자, 그래서 수익률은 77.8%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60% 대출일 때는 내 돈 3억 5천이 필요하고 수익률은 73%. 그 다음에 70% 대출일 때는 내 돈 약 2억 6천이 필요하고 수익률이 100%대가 나옵니다. 자, 내 집 마련이나 투자 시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괴안동의 이 편한 세상 옥수역입니다. 자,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괴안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921세대의 2020년 4월 5년차 아파트입니다. 그 더블 역세권이고 7호선, 1호선 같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죠. 그 다음에 34평을 위주로 봐야 되겠죠. 자, 34평의 시세 움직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네이버 매물 시세는 중위 가격 8억 7천, 네이버 전세 가격은 5억 9천, 그래서 전세가율은 67.8%입니다. 최고가는 10억 7,500까지 갔었고요. 최고점 대비 하락률은 19%, 하락금액은 2억 500 하락했습니다. 잠실 엘스 대비 40% 갔었는데 지금 36% 갔다. 상대적으로 4% 정도 좀 덜 왔다. 그 다음에 매매가 8억 7천, 전세 5억 9천이니까 갭 차이는 2억 8천이 되고 전고점까지 기대할 수 있는 시세 차익은 2억 500, 수익률은 73%가 나옵니다. 그래서 60% 대출일 때는 내 돈 약 3억 4,800이 필요하고 수익률은 63%, 그다음 70% 대출일 때는 내 돈 2억 6,100이 필요하고 수익률은 약 87.6%가 나옵니다. 그 다음 아파트 산본동의 래미안 하이어스 아파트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멤버십 영상으로 해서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거 3개 있죠. 가장 좋은 3개를 멤버십 12,000원짜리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 보실 때 이런 거 컨설팅 받으면 기본 100, 200, 300에서 많게는 돈 1,000만 원까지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데이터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네이버 매물상에 있는 매물 싹 보고요. 그 다음에 고르고 골라서 그 다음 또 밤새 골라가지고 제일 좋은 3개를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멤버십 영상 보셔서 뭐 한 달만 하고 끊으셔도 되니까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부크TV 멤버십에 오시면 서울, 부산, 그 다음 대구, 그 다음 경기도 투자금 대비 수익률 높은 거를 데이터 분석을 해서 추천 매물로 알려드리니까 12,000원짜리 멤버십 가입하시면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셔야 멤버십 가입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그 다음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거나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